네, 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네, 이번 방송은 코스닥의 새 얼굴 새빗켐이라는 종목, 새로 상장한 새빗켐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빗켐이라는 종목이 코스닥에 들어왔습니다. 이 종목 어떤 기업이냐라고 봤을 때 기본적으로 recycle 관련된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차전지 재활용하는, 지금 폐배터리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뜨거운 관심을 받으면서 청약을 흥행했고 주가도 움직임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지금 보시면 공모가가 35,000원이에요. 근데 오늘 시가가 70,000원이 형성됐다. 더블은 나서 시작은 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장 초반에 강한 흐름이 한번 보여줬다가 무너져버린 뭐 그런 흐름이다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 보시면 일반 투자자 대상 청약이 굉장히 경쟁률이 높았다라는 것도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청약 증거금 8조 원 가량이 모였다라는 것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관 대상에 대한 부분도 이제 수요 예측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을 받아서 최상단, 희망 공모밴드의 최상단으로 가격이 책정돼서 공모가가 형성됐고, 그 다음에 오늘 공모가 대비 더블로 시작을 한 그런 종목이다라는 거 볼 수 있겠는데, 내용 보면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생산 공정에서 발생한 폐산을 재활용하는 사업을 하다가 본격적으로 16년부터 2차전지 재활용 사업을 시작한 그러한 기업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자금 확보를 바탕으로 여러가지 자원순환을 위한 핵심 솔루션 견해를 하는 기업으로 성장하겠다라는 뭐 그런 내용도 나와 있고 한데, 일단 차트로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차트로 넘어가서 볼 텐데, 신규 상장 종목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상장 첫날 보호예수를 안 걸은 그 기관 외국인 물량들이 쏟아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뭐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도 당연히 쏟아질 수가 있는 부분이죠. 수익이 많이 났을 경우에. 그런 가운데 보면은 이런 식으로 금융투자가 매수한 건 좀 독특해요. 하여튼 그런 부분인데, 하여튼 매도가 나왔고 외국인 기관 다 순매매 기준으로 매도가 나왔고 한데, 보시면 윗꼬리가 길게 달렸어요. 길게 달렸고, 지금 청약하신 분들은 뭐 이렇게 윗꼬리가 길게 달렸어도 아직도 100% 이상의 수익이다라는 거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 자, 그렇다면 분봉으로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분봉으로 넘어가서 보면은 1분봉을 보면은 오전에 강하게 치면서 이렇게 움직이고 이 첫 봉에 이렇게 91,000원까지도 찍은 그러한 흐름이에요. 그래서 이 공모로 물량을 받은 사람들은 이 매도 심리가 굉장히 강할 수가 있었던 그런 부분이죠. 그리고 여기서 빠르게 좀 손이 빠르셨던 분들은 좀 차익 실현을 매수해서 차익 실현을 하신 분들도 계시고 할 텐데, 근데 반대로 여기서 이런 윗꼬리 구간이라든지 추가로 이런데 매수를 해서 장 마감까지 들고 있었다면 엄청난 하락을 경험하고 있는, 손실이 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신규 상장 종목은 장 초반의 흐름을 보고서 이제 굉장히 빠르게 거래를 해서 약간의 수익을 챙길 수도 있지만, 잘못 들어갔다가 최고점에 물려서 굉장히 고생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그러한 흐름이 나왔다는 거죠. 심지어 오늘 만약에 좀 잘못 움직임이 여기서 더 빠졌으면은 정말 더 큰 음봉이 떨어질 수도 있었던 부분이에요. 그나마 다행인 건 7만원 위에서는 끝났다는 거. 그렇지만 이 7만원을 깨줄 경우에는 공모를 참여했던 사람들이 100% 수익이 깨지는 거잖아요. 이 앞자리가 달라지는 부분이잖아요. 수익률에. 당연히 매도 심리가 더욱더 극대화될 것이고, 그러면 주가는 하락의 가속도가 붙을 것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이 신규 상장 종목도 그렇고 추가로 그렇지 않더라고 해도 처음에 장 초반에 이런 식으로 크게 달려버리는 종목의 경우는 정말 조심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대부분 이렇게 흐름이 나온 이후에 좋은 케이스가 하루 종일 봤을 때 흐름이 좋은 케이스가 거의 없어요. 거의 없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얘도 장대 양봉 크게 한번 때려놓고 이렇게 떨어졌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장 초반에 시멘트 관련된 종목들이 가격 인상에 대한 이슈로 움직임이 있었죠. 물론 신규 상장 종목이 뭐 포함되거나 뭐 그런 종목 그런 건 아니지만 한일시멘트 살짝 보겠습니다. 역시나 초반에 이렇게 쳤다가 하루 종일 그러면서 엄청난 하락이, 얘는 음봉으로 전환까지 됐어요. 그래서 상당한 흐름이 있었는데, 이렇듯이 굉장히 이게 막 주가가 급등하고 장 초반에 장 땅 출발하자마자 급등하고 그러면은 사람이 조급해지고, 아, 장 빨리 사면은 바로 수익이 날 수가 있을 것 같고 막 그러면서 급해져요. 사람이 급해지고 나도 모르게 손이 나갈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당일 고점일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조심하시고 조심하셔야 되는 패턴이 나왔고, 심지어 이게 신규 상장 종목에서 나온 상황이었다라는 것까지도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지금 오늘 이 앞쪽에서 매수해서 손실 중이신 분들 계시다면 7만원 깨질 때, 이거 깨지는 순간 거의 뭐 스탑로스도 작용 안 될 정도로 빠르게 하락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굉장히 조심하셔야 될 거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가 있겠고, 그 전에 여기 잡아줬던 라인, 요 잡아준 가격 요거 지키는지 여부도 체크를 해보자. 그래서 여기 만약에 깨지면 일단은 정리를 하고 흐름을 지켜보는 게 나을 것 같다라고도 볼 수 있겠고, 지금 시간에서는 소폭 일단은 윗꼬리가 워낙 길다 보니까 이렇게 상승이 좀 나와주려고 하고 있는 부분인데 약간 정신없죠. 매수와 매도가 굉장히 공방을 하고 있는 흐름이고 한데, 이 꼬리를 이제 내일 만약에 시가가 만약에 어느 정도 시간에서 어느 정도 이러한 흐름이 유지하면서 끝났을 경우 시가가 내일 떠서 출발했을 때 이 떠서 출발한 상태에서 시가에서의 큰 흔들림이 없는 상황에서 이 꼬리를 최대한 잡아 먹어줘야 되는 그러한 내일 약간 운명적인 흐름을 갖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그렇지 못하고 시가 살짝 뜨고 밀려버리면 음봉 나오는데 이 음봉에서 이제 추가로 매도 압력까지 받아버리면 굉장히 안 좋은 흐름이 연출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기대감이 컸고 공모하신 분들은 뭐 그러한 기대감을 만족스러운 수익을 보셨을 거라고 보입니다. 오늘 매수하신 분들은 굉장히 안 좋은 흐름인데 이러한 흐름에서 탈출을 잘 할 방도를 여러 가지로 고민을 해봐야겠고, 그런 가운데서 이 분봉이라든지 7만원에 대한 부분 생각을 해보자 라고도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추격 매수는 지양해야 된다, 자제해야 된다라는 거 이야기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갑니다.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을 할 수 있고, 입장하시면 여러가지 장주 시황 관련 코멘트, 속보 관련된 부분, 여러가지 부분도 올려드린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해 보시면 주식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 박정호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